치악산 괴담. 이 이야기는 치악산에서 오래도록 구전되는 이야기를 다룬 스토리이며 픽션인지 넉픽션인지 알지 못합니다. 이런 괴담이 있다 정도로 즐기시길 바랍니다. 열여덟 토막의 실체. 산이 삼킨 이야기. 그런데 공식 기록은 없었다. 밤산의 바람은 낮보다 조용합니다. 나뭇잎조차 숨을 죽인 듯한 그 길 위에서 사람들이 수군댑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치악산에서 열여덟 토막으로 나뉜 시신 십구가 며칠 간격으로 연쇄 발견됐다더라. 경찰은 사건을 비밀리에 수사했고 사용된 도구는 레이저처럼 정밀했으며 범인은 끝내 잡히지 않았다, 그렇게 전해집니다. 온라인에서는 대한민국 삼 대 미스터리 사건이라 불리죠. 하지만 만약 이 모든 이야기가 정교하게 조립된 가짜 시나리오라면요? 오늘 우리는 공포가 아니라 증거와 사실로 이 괴담의 실체를 추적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다시 묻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괴담의 골격, 열여덟 토막 십구 비밀 수사, 그리고 현실의 충돌. 이 괴담은 마치 시나리오처럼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기 천구백팔십 년대, 장소 치악산 일대, 키워드 열여덟 토막, 십구의 시신, 며칠 간격의 연쇄살인, 그리고 극비수사. 이 단어들이 반복될수록 듣는 사람은 정말 있었던 일처럼 믿게 됩니다. 그런데 괴담은 단순한 이야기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실제 지명을 딴 상업영화가 이 괴담을 모티브로 삼아 개봉을 준비하면서 현실의 갈등이 터졌습니다. 지역사회가 들끓었습니다. 관광지 이미지가 훼손된다. 원주시는 공식 대응에 나섰습니다. 상영금지 가처분 신청, 그리고 손해배상 청구 검토. 특히 지역 농가들은 불안했습니다. 치악산 한우, 치악산 복숭아 같은 브랜드가 피범벅 이미지와 함께 소비될까 봐서요. 이때부터 온라인에서는 정말 그런 사건이 있었던 거냐?
Real. You are real.
는 질문이 폭발했습니다. 언론은 앞다투어 팩트체크 보도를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질문이 남았습니다. 정말 공식 기록이 존재하는가? 팩트체크 일 경찰, 법원, 그리고 퇴직자의 증언. 첫 번째 검증, 바로 경찰입니다. 원주 지역 경찰은 명확히 밝혔습니다. 그런 사건의 기록은 없다. 단 한 줄의 보고서, 단 하나의 사건 번호도 없었습니다. 퇴임한 형사반장, 검시관에게도 확인했습니다. 그들 모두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런 사건 없었습니다. 다음은 법원입니다. 원주시와 시민단체는 영화의 상영을 막기 위해 서울중앙지법에 가처분을 신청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의 판단은 명확했습니다.
이 영화는 명백히 허구의 공포물이다. 지명 노출만으로는 심각한 피해를 인정하기 어렵다. 즉, 영화는 예정대로 개봉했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질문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이 섬뜩한 이야기는 어디서 만들어졌을까? 괴담의 공학, 디지털 시대의 증폭 메커니즘. 괴담은 구체성으로 신뢰를 만듭니다. 숫자 열여덟 토막 십구, 장소 치악산, 형태, 비밀 수사, 정밀한 절단. 이 디테일들이 듣는 사람을 목격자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입소문이었습니다. 이천 년대엔 인터넷과 블로그로, 그리고 이천십 년대 이후에는 유튜브로 옮겨갔습니다. 사람들은 자극적인 썸네일과 제목에 이끌렸고 서로의 콘텐츠를 인용하며 괴담의 퍼즐을 완성시켰습니다. 이 과정에서 진짜 뉴스와 가짜 이야기의 경계는 흐려졌습니다. 비슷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영화 곡성은 처음엔 곡성군을 뜻하는 을 썼지만 논란을 피하기 위해 울음소리로 바꿨습니다. 영화 곤지암은 실제 병원 건물주가 실제 장소다라며 상영금지 소송을 냈죠. 결국 현실의 피해 우려가 커질수록 괴담은 오히려 더 실감나는 현실처럼 들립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는 왜 이런 이야기들에 매혹되는 걸까? 공포는 생존 본능을 자극하고 미지는 인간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결국 우리가 무서워하는 건 괴담이 아니라 확인되지 않은 불확실성 그 자체입니다. 기록은 없었다. 다만 그럴듯함만 증폭되었다. 이제 정리해봅시다. 치악산 열여덟 토막 살인사건. 공식적인 경찰 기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경찰은 사실무근이라 밝혔고 법원은 허구의 영화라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괴담은 여전히 살아 움직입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댓글 속에서, 알고리즘 속에서. 이 괴담이 남긴 질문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우리는 얼마나 쉽게 구체적인 거짓을 믿는가? 둘째, 디지털 알고리즘은 그럴듯한 허구를 어떻게 사실로 바꾸는가? 셋째, 표현의 자유와 지역의 생존권, 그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균형을 택해야 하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당신에게 이 이야기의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진짜 공포는 괴담이 아니라 검증되지 않은 확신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은 기묘한이야기였습니다.